구십 년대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여러분, 이 공연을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?
자, 그리고 여러분들 좀 지치신 것 같은데요. 요 정도의 목소리 갖고는 오늘 공연을 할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
그렇습니다.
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?
함성 크게 한번 질러보시죠.
예.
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.
자, 뭐 박명수 씨 한번.
네.
자, 박명수 씨.
자, 여러분.
아, 죄송한데 조금 전에 질렀잖아요. 여기서 앞에 질렀는데 또 질러면 또 질러.
왜 또 질르면 안 되냐? 어?
아, 이거 또 질러요.
아니, 또 질르면 안 돼?
아, 선생님.
확 질러버려.
자, 우리 맨 끝에 우리 문희준 씨인가요?
아, 예.
예.
포비 씨요, 포비 씨.
아, 포비요, 포비. 죄송합니다. 저 예.
클럽 에이치오티예요.
예, 예.
예?
아, 확실해요? 예.
예.
하하 씨도 한번 좀 하세요.
네, 진짜 복장 너무 신경 잘 쓰신 것 같고 너무 올드 스쿨로 가신 분도 계시네.
아, 이게 좀
칠십 년대로 가신 분도 칠공팔공도 있어요.
지금 하하 씨 얘기들을 언뜻 보니까 육십까지 가신 분들 계세요. 지금 육십. 일단 오늘 저희가 여기 온 것은 다름이 아니고요. 아, 좌석을 저희가 지금 마련을 했는데 저희가 특별히 X세대 존을 만들어놨습니다. 이 X세대 존이라는 것은 아, 이 안에 계신 분들 가운데 패션, 그리고 열띤 응원, 그리고 열띤 환호, 아주 그냥 미친 듯이 해주시면 돼요. 예.
지금
한 번 정도씩 한번 그 X세대 존에 들어가실 분들.
구십 년대 스타일.
구십 년대 스타일. 혹시 있습니까? 아, 여기, 저기, 저기.
오, 있네, 있네.
앞에 잠깐 좀 나와주세요.
그럼 나오세요. 아, 와!
와! 이거 재밌겠어. 왔어! 왔어! 이거야, 이거! 이거, 이거. 여기 지금, 여기 지금 안 보이죠? 못 보이면 안 돼. 못 보이면 안 돼. 구십 년대. 누가 봐도 구십 년대. 아, 지금 핑클! 핑클 있네, 핑클! 여기 핑클이잖아. 여기 핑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홀리 놈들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다. 나 이거 그냥 여기 둘게. 음, 이런 고물 같네. 그대로 멈춰라.
떡하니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 모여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
이런 고물 같네. 이 친구 뭘 좀 아네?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
널 위해 준비했어.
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.
내가 전에 얘기해줬던가?
남은 시간 육십 초.
완전 재밌어지겠는데? 완벽!
남은 시간 삼십 초.
나 불 붙었어. 그러니까 평소보다 더.
적을 포착했습니다. 이게 저희를 보호할 겁니다.
이거 재밌겠어.
남은 시간 십 초. 승리. 최고의 플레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를 뿐.